네, 킹팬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진안 퐁당퐁당 족욕 소풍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진안 마이산 북부 농촌 테마공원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시원한 족욕부터 바닥분수 물놀이, 그리고 매월 펼쳐지는 특별한 이벤트까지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진안 퐁당퐁당 족욕 소풍을 검색하고 나만의 여행 계획을 세워보세요.
두 눈을 맞추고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ately.
만나면 좋은 친구.
에이엠 팔백오십오, 표준 에프엠 구십사 점 삼, 백일 점 칠 메가헤르츠, 전주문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씨엑스. 전주 엠비씨 자연의 소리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열 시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하는 에이펙.